알나인티, 앙 나인티, 왜 앙 나인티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
네.
앙기모띠.
아, 그런 것 때문에 약간 애칭 느낌인가요?
그렇습니다.
애칭 느낌?
그렇죠.
아, 그래서 지금 우리 이 R90를 타시는 라이더님이 저랑 동갑내기입니다. 동갑이기 때문에 이제 나이가 들었다는 얘기죠. 네, 나이도 들었고 자식도 키워야 되고 일도 열심히 해야 되고. 네, 그렇죠. 네, 한숨을 먼저 쉬시네.
맨날 놀고 싶습니다.
<laughs> 아, 지금 방금 존잘 엠지님이 그 블로그, 제 블로그를 이제 시작을 했거든요. 시작이 아니라 그냥 이제, 네, 하게 되면서 지금 엠지님이 지금 이웃을, 네, 신청을 해주셨다는 지금 알림이 떴네요.
아, 축하드립니다.
네, 아, 네네네. 아, 근데 지금 R90 타기 전에 사실 이 동갑내기 친구랑 얘기를 별로 안 해봤어. 저희가 별로 안 친해요. 근데 저한테 벌써 무슨 어마어마한 선물 줘가지고 지금 부담이 엄청 큽니다. 무슨 선물이죠?
파니갈레, 예, 파니갈레 프라모델, 예,
파니갈레를. 그렇죠. 우리 그냥 들어가서 한번 얘기해 볼까요? 잠깐 들어가서 얘기하죠.
자, 들어갑시다. 예. 자, 보시면은 아.
이거 파니갈레 지금 잠깐만. 자, 이 파니갈레 보니까 이게 사진만 그냥 딱 찍어 놓으면은 진짜 리얼해. 이게 좀 디테일도 되게 굉장하고요. 이게 지금 영상으로 보시면서 어떠실지 모르겠는데, 근데 이게 이 제품 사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 도색하고 이게 장난 아니라면서요.
그쵸.
비용은 물어보진 않겠습니다. 제가 부담이 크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보니까 이게 이 도색이 장난 아니더라고요. 그 다음에 특히 이 체인 부분이 깜짝 놀랐어요.
아, 체인.
이게 체인 이게 장력이 괜찮아. 딱, 지금 상태가 나쁘지 않아. 뛰지는 않으니까. <laughs> 하여튼간 이 선물 잘 받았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DP 이뻐서 너무 좋아요.
이거 어떻게 하죠? 제가 뭘 해드려야 되죠?
아이고, 그냥 사랑만 주십시오.
네. 아, 그런가요? 맛있는 거 한번 먹어야겠네요. 알겠습니다. 자, 이제 현실로 돌아가서 봅시다. 이제. 자, 저희가 이제 앵글을 바꿔가지고 이제 왔는데, 이제 R90 전체 모습이 좀 잘 보이진 않아요. 근데 이제 저희가 마이크를 따로 쓰고 있지 않기 때문에 차주분이 항상 왼쪽에 이렇게 앉습니다. 네, 차주가 이렇게 앉고요.
예.
네, 얼굴은 좀 부담스럽다고 하기 때문에 네, 노출을 하진 않겠습니다.
예.
네.
아니, 바이크 경력이 얼마나 되세요?
음, 뭐
한 10년? 20년?
어렸을 때도 잠깐 탔고, 뭐 고등학생 우리 뭐 고등학교 때는 뭐 거의 뭐 그럴 리가 없어요.
아, 어렸을 때. 저 안 탔어요. 전 문외한이었어요. 그런 건.
이쪽 창신동 쪽이면은.
네. 아, 저희 창신동 주민이 아니에요.
아, 아, 어.
아, 네네. 오해하셨군요.
아니 저희 동네는 원래 바이크 많이 탔습니다.
네.
석관동, 이문동 이쪽은 예, 이쪽이라 뭐 바이크가 없으면은 좀 같이 안 놀아줘서
아, 석관동 이문동. 네. 어.
뭐 없으면은 뭐 좀 뭐랄까 지금 말로 치면 따당했죠. 음.
아, 그 정도예요?
아, 그렇죠. 뭐 공부 안 하고 있는 사람들끼리 모였을 때 뭐 그 정도 하니까 다.
어. <laughs> 아, 그렇죠.
음.
아니, 그러면은, 와, 그러면은 시작이 벌써 한 20년 넘은 거네요.
아, 근데 뭐 계속 탄 건 아니고 그러다가 이제 공부한다고 하고 또 못 하고 뭐 학교 다닐 대학 다닐 때도 못 하고 그리고 아 대학 다닐 때는 저기 후배 거 한번 빌려 타다가 넘어져 갖고 무릎을 한번 다쳤었어요.
음. 아, 그치. 음.
그래 갖고 또 한동안 안 타고 예 그러다가 인제 40 30 후반 때 이제 다시 타기 시작을 했죠.
아, 안 타다가
애 예 애가 인제 혼자서 잘 놀고 해서 그러니까 한 7살 6살쯤 되니까 뭐 알아서 친구들하고 놀이터 가서 놀고 하니까 내가 없어도 되겠다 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인제 '아 그래.
30 후반 때, 음, 어, 아, <laughs> 아, 아, 와이프랑 합의한 건가요?
나 취미를 갖자.' 처음에는 몰래 탔죠. 몰래 타고.
아, 이거 근데 나가도 되나요?
아 상관없습니다.
다 아시나요?
예. 아 그럼요.
그치, 그치. 이제 지금은 허락받고 타니까, 제대로.
그쵸, 그쵸, 그쵸.
네.
뭐 와이프 유튜브 안 봐요. 음.
아, 그러시군요.
예. 그리고 그 사무실에다가 인제 몰래 놓고 타다가 그러다가
네. 이거 따라오면 어떻게 하지? 사람들이 대면에서 아저씨.
아이 뭐 다들 그렇게 하는 사람 많아요.
<laughs> 그러니까,
어디 뭐 아파트 계신 분들은 뭐 모르니까 출발할 때 헬멧 같은 경우 장비는 차에다 넣어 놓고 인제 민몸으로 나가서 차에서 옷 갈아입고 그리고 바이크 타고 나가고 이런 식으로 몰래 타시는 분들 많아요.
아, 아, 네. 어, 아, 아, 아. 맞아요. 몰바가 은근히 많으시더라고요.
아 그게 쾌감이 꽤 있습니다.
아, 그런가요?
예. 몰래 하는 건 다 재밌으니깐요.
어, 아, <laughs>
<laughs>
그러네요. 네, 맞습니다.
<laughs>
맞아요. 뭐든지 몰래 하는 게 재밌는 거죠, 사실.
그지.
그렇죠?
그렇게 해서 하다가 알나인티 같은 경우는 인제 처음에 좀 꼬셨죠.
네. 음,
"야 같이 타고 여행 가고 하자.
네. 아,
뭐 애기도 인제 많이 컸으니까."
그쵸.
그렇게 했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혼자 타고 있습니다.
네.
이거 여기 사람 못 앉아요.
야, 이게 앉을 수 있는 자리가 아니죠.
아 그렇죠.
그죠?
예. 나는 혼자 타려고.
네네네. 아, 혼자 타려고.
예.
그쵸.
결론은 그렇게 해서 요거 같은 경우는 인제 합의를 받고 허락을 받은
네. 아, 합의를 받고 허락을 받았다.
예.
그치.
근데 이제 몰래 하는 맛이 떨어지니까 좀 재미는 좀 많이 떨어졌어요.
아, 반감이 됐죠?
그렇죠. 반감이 됐죠.
예, 예.
이게 몰래 탈 때가 꽤 좋았는데.
음.
아이를 키우고 그래도 본인만의 어떤 취미를 이제 또 인정받고 이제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요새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땐. 너무 삶이 지금 바이크 타면서 또 이렇게 라이더들 만나면서 어떠세요?
어떤 아, 그렇죠.
요 근래 한 몇 년 사이에 올해가 어떻습니까?
예.
본인한테 좀 의미가.
올해는 뭐 너무 행복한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 수입은 많이 떨어졌어요.
수입은 좀 떨어졌지만,
예. 예. 노는 게 너무 재밌어 갖고 뭐 사실은 일을 열심히 해야 되는 상황인데 돈도 많이 벌고 근데 요즘에는 좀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노는 것도 놀고 바이크도 그쵸.
좀 병행해서 시간을,
여기 또 예, 팀 뜸부세 멤버들 만나는 것도 너무 좋고 그리고 사람이 좋아졌습니다.
아,
바이크 타면서.
사람이 좋아졌어.
네.
<laughs>
같이 소주도 한 잔씩 하고.
아, 서로 좀 고민도 얘기할 수 있으면 얘기도 하고, 바이크 얘기도 하고, 사는 얘기도 하고.
아, 그렇죠. 바이크 이야기도 하고, 예, 사는 얘기도 하고, 예. 뜸대장한테 참 고맙죠. 이런 또 자리를 만들어주고 하니까.
맞아요, 맞아요. 요즘 근데 하여간 얼굴을 보면은 행복하다.
음.
나는 지금 굉장히 행복하고 즐겁게 좋은 사람들이랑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다.
아, 네.
그래서 아니 근데 보니까 딴 얘기일 수 있지만 좀 가족끼리 혹시 텐트 치고 캠핑 좋아해요?
음. 아, 저 캠핑, 예, 예. 아, 엄청 좋아합니다. 예, 캠핑을 다니면서 뭐 가족끼리도 더 돈독해지고, 예.
그렇구나. 그죠?
그리고 나 스스로도 어떤 뭐랄까 여유를 좀 갖게 되고 주말 같은 경우에 예전에 캠핑 안 다닐 때는 주말에 그냥 누워서 그냥 하루 다 가는 거 기다리고 했는데 좀 힘들고 좀 일도 많고 하지만 그래도 나가면 좋은 공기 쐬면서 또 애랑 뭐 배드민턴도 치고 근처에 등산 같은 것도 한 번씩 하고 그리고 밤에는 불 펴놓고 술 먹고 그게 사실 술 먹으려고 캠핑을 다녔습니다.
그죠, 그죠. 그죠. 그렇군요.
그 직화로 하는 고기를 먹으면서 예.
아, 그치. 직화를 하면서, 그죠? 좀 다르죠, 확실히.
예. 그게 고깃집에서 먹는 거랑 또 다른 맛이 있어서.
나가서. 아, 그럼요, 그럼요. 다르죠. 어, 아, 제가 술을 좀 잘 마셨으면은 막 굉장히 좀 같이 했을 텐데, 좀 미안하네요.
그러니까요. 동대문에 맛있는 데가 많은데 이쪽에.
그러게.
예.
그러면은, 전 안 마시지만 한 사람 더, 아, 맞다. 잼스타가 그렇게 잘, 아, 와, 우리 언제 만나죠?
잼스타가 그러니까 잼스타랑 한잔 하기로 했는데 또 얼굴을 볼 수가 없어요.
셋이 한번 만나야 되는데.
모임에 안 나오니까. 뭐
그러니까 이제 좀, 한번 따로 보죠.
한번 따로 한번 봐야 돼요.
따로 한번 이제 동기들끼리, 예, 동갑내기가 어떻게 이렇게 3명이 돼가지고, 네.
예. 예. 아, 진짜 한번 보고 싶어요.
오케이. 자, 한번 이제 바이크 얘기로 넘어가가지고, 이 알나인티, 얘가 좀 있어가지고 좀 가리긴 하는데, 이쪽에서 잠깐 살짝 놓을까요?
예, 예. 아, 쉽게
네, 잠깐만, 살짝. 또 얘 또 비싼 애니까 조심해야 돼요. 자, 그리고 이 R90를 이제 구매를 하게 되셨는데, 그 전에 어떤 바이크를 좀 타셨어요?
네네. 그쵸. 이 바로 전 바이크는 지천 SX 탔습니다.
아, 그래서 그 사진이 그게 있었던 거구나.
아, 그쵸. 그렇죠.
아니, 만족 못 하셨나요? 2016년? 16년식?
그게 15년식이었죠.
아, 15년식.
예, 박스 오픈을 했고,
아, 그러면 좀 탔구나. 충분히 좀 탄 건가요?
그거를 2년을 탔죠. 딱 2년을 타고, 그렇죠.
아, 2년을 타고.
2년을 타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올 4월 달에 중고로 구매를 했죠.
예.
그러니까 신차를 내리니까 가격이 너무 안 좋게 떨어지니까 다음부터는 상태가 좋은 중고를 사야겠다라고 해서 요거 같은 경우는, 근데 마음에 이게 만족도가 굉장히 큰 바이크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아,
저한테는.
어떤 부분에서 좀 그래요? 저도 한번 그 도리도리프 그 유튜버 하는 그 친구가 이제 얘를 이제 박스 오픈을 했죠.
예. 예, 예. 아, 그쵸.
그러면서 이제 잠깐 이제 잠수교에서 시승을 한번 짧게 해봤거든요.
아하.
그래서 이 보통 얘기를 할 때 이 약간 이 어떤 고동감, 그 고동감과 그 다음에 얘 포지션이 얘도 참 되게 좀 거친 느낌이 있어요.
그쵸. 고동감. 맞아요.
예, 거친 느낌도 있고, 여하튼 뭐 굉장히, 아니 요새 너무 많이 팔리는 것 같아, R90가.
그쵸.
예, 뭐 매력은 있을 텐데, 예, 어떤 매력이 있어요, 얘는?
아, 매력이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느끼기에는 주인하고 교감을 안 해요.
예. 아, 전화를 받으세요.
<laughs> 어, 어. 아, 차 여기 있다가 전국 갔다가 뭐 저녁을 먹든 뭐 하든 좀 움직였다가 뭐 해질 무렵쯤 좀 움직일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포대교님 잠깐 짬을 내서 우리 알나인티 어떻습니까?
어.
아,
이쪽에서 우리한테. 아, 알나인티 어떻습니까?
근데 불편할 이유가 있어?
보면서. 네.
역시 바이크는 앙나인티죠.
앙나인티?
아,
아, 끝이에요?
그런 거 아니야.
좀 보면서 어때요? 본인 취향은 아니에요?
아예 서로 불편할 수가 있어.
전혀 뭐
아니에요?
서로
제 개인적으로 생각해 본 적이 없는 바이크.
전혀 아니에요? <laughs>
이거는 내가 볼 때는 뭐 누구나 누구면은 이 바이크를 줘야 건 아니야.
그리고 비하면 비싸요.
아, 일단은 좀 비싸고.
<laughs> 단가가 너무 세.
아, 단가가 일단 너무 세니까 생각을 안 해봤던 바이크다.
말 그대로
예. 아, 근데 진짜 이게
그래도 좀 좋은 얘기라도 좀 하나 해주세요.
기본적으로 그 바이크를 책임질 수 있는
뭐.
몰랐는데 이 박스
예.
사람한테는 뭐 그렇지만
엔진이란 거 이거를 이제 아, 박스 엔진, 아,
박스가 아니라 박서. 아, 예, 예, 예. 제가
하기가
요게 아
그랬다가 혼났죠.
하는 경우라 괜찮아.
<laughs> 그러니까 요게 좀 독특하긴 하더라고요. 보니까 이 바이크 BMW의
근데 누구나 하는 건 나쁘지 않아.
그쵸, 그쵸.
이 엔진이 독특해요.
진짜 재수 없는 경우 있으니까.
이제 이게 턱 튀어나온 이게
그렇지.
그지. 좀 톡 튀어나와 있는 느낌이.
박서 엔진.
그치.
그러니까 얼핏 보면은 좀 묵직하다는 느낌이 딱 들잖아요. 이게.
그치. 묵직한 느낌도 있고.
누구나 하는 거야 뭐.
하여튼 본 취향은 아니다. 결론은.
너무 헐거워졌어요 이거는. 아.
아.
<laughs>
<laughs>
<laughs> 아, 어디?
알았어.
스크린이 너무 앙증맞잖아요. 이거 뭐 바람 막아지겠습니까 이거?
이건 그냥 저거죠.
알겠습니다. 네.
저기 그냥 이쁘게 그냥 튜닝한 그 정도 느낌 아닐까요? 그렇다고 봐야 되지 않나요? 얘는 원래 좀 되게 거친 느낌이 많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상남자 느낌 많은 바이크잖아요.
예.
그죠? 우리 저희 봉구키친 우리 그죠? 번기 보면은 알잖아요. 완전 상남자 바이크.
아,
네.
그분은 차를 새로 만드셨죠?
아, 만드셨죠?
<laughs> 별도로 구조 변경을 하셨는지 모르겠어요.
네. 네.
근데 그분은.
아, 결론을 좀 내주세요.
<laughs>
어땠습니까? 아, 알나인티 산다 그러면은 사겠습니까?
명차입니다.
아, 아니, 알나인티 매력에 대해서 얘기하다가 우리 통화를 하느라고 이제 끊겼는데, 어떻게 알나인티 매력, 어떤 매력이 있습니까?
음. 예, 맞아요. 음. 음.
타보니까 지금 얼마나 탔어요?
아, 지금 이제 뭐 기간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기간과 함께 뭐 키로수.
지금 4월이니까 지금 뭐 6개월?
아, 6개월 정도 탔고 한
그렇죠. 6개월 타고 지금 한 7,000 킬로 정도?
7,000km 정도? 그냥 무난하게 좀 탔네요.
예, 7,000 킬로. 아, 무난하게 탔죠.
그죠? 무난하게 탔네.
근데 그 7,000 킬로에 대한 느낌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주인하고 교감이 없는, 지는 지대로 나는 나대로 요런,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불편한 느낌이 있죠.
네. 네. 아.
근데 그게 그렇죠.
아, 불편하구나. 불편한 느낌이 있구나.
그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뭔가 일본제, 그러니까 일제차를 타다가 뭐 얘 같은 경우는 뭐 할리 타시는 분들도 뭐 그런 게 있겠지만 일단은 지고집이 좀 느껴지니까 예.
그게, 네. 아. 야, 근데 되게 진짜 맞는 설명인 것 같아.
예.
응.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너는 너대로, 난 나대로.
근데 예. 그리고 어떤 저속에서 치고 나가는 맛도 괜찮고
이게 토크가 그게 좋다면서요.
아, 예. 저속에서는 좋은데 고속에서 이거 어차피 고속으로 달리는 차는 아니니까.
그런 차는 아니니까, 그죠?
근데 고속에서는 확실히 어떤 일본 일제 사기똥 애들하고는 확실히 다르고 이 고속에서의 오는 손에 오는 진동이
예. 예. 네. 손에 오는 진동이, 예.
예, 뭐 거의 요러고 가니까 이게 진동이 확 쏘아서 요렇게 잡고 가는 거죠.
네. <laughs> 아, 잠깐만.
이렇게.
야, 엄청난 테크닉이네. 이렇게 그냥 손을 <laughs> 최대
아니 왜냐면은 쉴 때 여기서 손이 저리니까.
맞아. 이게 오래
예. 오래 탔을 때 또 그렇고.
중간에 세우고 싶겠다.
근데 그게 만약에 세우고 싶을 정도면 이거 못 하죠.
이게 잘못하면. 그건 아닌데 일단 손이 저리는 걸 방지하려면 어느 정도는 좀 가볍게 잡고 그냥 살짝.
이거는 예. 그렇죠. 예, 가볍게. 가볍게. 너무 얘랑 붙어 있으려고 안 할 때 딱 편하더라고요.
얘 고동감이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긴 하는데 진동은 어느 정도의 진동은 감소하면서 타야 되네요.
진동이 뭐 불편할 정도는 아니에요. 예.
불편한 느낌 아니고 재밌는 느낌의 진동이다.
재미있는 느낌이죠. 그렇죠.
맞아.
재미있는 느낌. 딱 그 타보시면은 아실 거예요. 아, 이 느낌이구나.
가장 궁금한 건 만족하세요 지금?
아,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요거 같은 경우는 기변은 안 하고 기출을 할 것 같아요. 이게 뭐랄까 느낌이 장난감 같은, 예, 자전거 같은 편안함과, 아, 승차감이 편한 게 아니고 얘가 갖고 놀기가 편하다는 얘기죠.
그 정도 그런 느낌이에요? 편안하면?
승차감은 불편합니다. 근데 뭐랄까, 아, 설명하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근데 그러니까 이 어른이 갖기 딱 좋은 장난감 이런 느낌.
근데 얘가 자기 본인이랑 좀 따로 노는 그런 느낌이 있다고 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길들여지지 않는 그런 편안함?
이게 되게 굉장히 어떤 그런 매력이 있구나.
예, 그렇죠.
얘만의 뚜렷한 매력이 있는 바이크네요.
그렇죠. 그 매력. 그렇죠. 그렇죠. 길들여지지 않아서 편안한 거죠.
네. 사실 이제 알나인티 이제 그 도리도리프 친구가 좀 빨리 오면은 알나인티를 그 친구 걸 먼저 하고 싶었고, 또 왔어, 또 왔어.
네. 음. 아.
야, 근데 진짜 제가 여러 번 얘기하지만 상남자 바이크 느낌 나요.
아.
그리고 아까 그 충분히 여러 가지 설명했잖아요.
그렇죠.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음.
이게 메인 타이틀일 것 같아. <laughs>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한번 제가 인수하는 마음으로 해가지고 우리 친구 어떻게 꼬셔가지고 <laughs> 한번 고속주행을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가 어떻게든 한번 해야겠다. 근데 벌써 이제 겨울이 다 돼가지고, 네, 하여간 참 매력 있는 바이크.
아유, 좋습니다. 음. 음.
네, 야, 이렇게 와주셔가 이 평일날 사실 시간 내기 어려운데, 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아, 예, 고맙습니다.
어쨌든, 네네네, 네, 우리 또 이제 짝 박수, 짝짝짝짝.
가세요. 먼저 출발. 들어가세요.